되죠.
얘가 지금 얘를 기준으로 보잖아. 이렇게 봤었을 때 여기가 42도야. 그 다음 P점이 여기 있어. A와 B점 움직여. 그러니까 작년 1학년 때 대칭이동 배웠어. 그거 이용하라는 거야. 대칭이동. 그러면 얘가 같은 거리로 수직으로 잡는 거고, 얘가 여기서 같은 거리로 수직으로 잡았었을 때, 그 다음에 여기 거리가 서로 같아야 돼. 어떻게? 요렇게. 세 개가 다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가 5점이었을 때 선분 OP라는 거리 자체가 50이라고 주어졌어, 문제에서. 이건 내가 한 거 아니야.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에는 42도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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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거고 여기랑 여기 같은 거니까 이 보라색에 해당하는 각도는 몇 도가 되겠어? 84도다라고 알 수가 있겠지. 그리고 내가 얘네들을 쭉 이어주면 이 점 자체가 A점, 이 점 자체가 B점 이렇게 돼야 돼. 자, 그러면 여기에 얘가 50km이고 50km이고 됐니? 그러면 얘 P' P2'의 제곱은 코사인 법칙 이용하란 뜻이야. 공식 지금 머릿속에 안 나온다. 다시 앞에 가지고 죽으라고 해. 한 10번 풀어서 그냥 딱딱딱딱 나올 정도로 해야 돼. 그게 네가 시험 준비하는 자세야. 알겠어? 이렇게 되겠지? 근데 여기서 우리가 84도라는 거 알아? 모르잖아. 근데 여기 뭐라고 돼 있어? 문제 6도 주어졌지? 그럼 내가 이거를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6도, 항상 우리는 주어진 거 파이, 2분의 파이, 2파이, 2분의 3파이 얘네들로 변형을 시키란 얘기야. 그럼 2분의 파이에서 그러면 얘 어떻게 바뀐다고 그랬어?
사인.
사인으로 바뀌고 1사분면이라는 거 알 수 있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계산해보자. 마이너스 6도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얼마가 돼?
되겠네? 제곱이니까 10 곱하기 9 곱하기 루트 5 30 루트 5. 알겠어? 그러면 밑에 것도 봐봐. 11-25번 문제도 한번 봐봐. 반지름의 길이가 10cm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40도인 부채꼴. 자, 여기가 40이래. 부채꼴 A, O, B 했었을 때 얘 A, OA의 P점, Q점, R점, 여기 P점 이렇게 잡으래. 얘네들 삼각형의 둘레 길이 구하래. 그럼 최단거리 할 때는 무조건 뭐 사용해라? 뭐 사용해라? 대칭이동. 어? 이렇게. 알겠어? 그럼 여기에 몇 도가 돼?
60, 아,
지금 여기 몇 도가 돼? 몇 도라고 써있어?
40,
그러면은 두 배니까 어떻게 돼야 돼? <clears throat> 같고 같으니까 몇 도가 되냐니까 80이라고.
80,
알겠니? 그러면 얘 제곱은 얘 거리도 얼마야? OP의 거리가 얼마야? 야, 너 지금 이거 뭐 그린 거야? 지금 뭐 그린 거야, 문제에서? 지금 뭐 하는지도 모르고 쫓아오고 있어. 아, 문제 읽어봐. 뭐라고 돼 있어?
제곱, 예, 길이
그럼 OP의 길이가 얼마야?
10cm,
반지름이잖아.
네,
그럼 여기도 얼마야?
10cm, 똑같죠.
여기도. 공식을 지금 알고 있어? 예. 어떻게 나와?
사인 코스,
알겠어? 그럼 사인 10도가 0.17. 그럼 이렇게 둘이 곱하면 17이지? 해주니까 34고 200에서 34 빼주니까 알겠어? 네, 문제 읽어봐. 그 다음 거. 문제 봤어? 말 이해되니? 거긴 잘 힘드네. 여기 보면 그 무대의 중앙 무대의 폭이 6m래. 여기가 6m. 나머지가 12m, 12m. 미터인데 다 센티미터로 썼네. 그런데 여기에 set x라는 애가 A, B를 양 끝으로 해서 객석 안에 한 점, 한 점 x를 잡았을 때 이 x라는 애가 세타라고 표현을 할 건데 이 세타가 15도에서 30도 이하인 영역에만 1등석을 갖다가 나타낼 거래. 그럼 일단 여기를 내가 15도로 잡아볼게. 15도를 반지름으로 해서 원을 만들 거야. 15도를 반지름으로 해가지고 원을 만들면, 그러니까 15도하고 30도잖아. 그러면 여기 문제를 풀 때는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원주각 성질이야.
얘가 세타하면 중심각 몇 세타가 돼?
2세타.
2배 되지? 그거로 갈 거야. 그러면 내가 얘를 조금 이제 너무 크니까 30도로 잡아볼게. 그러면 이거의 원주각은
15.
15도가 되겠지? 그리고 이거의 원주각, 30도가 원주각이니까 중심각은 60도로 되겠지. 이렇게 잡는 이유가 15도하고 30도 사이에 거기 부분을 1등석으로 잡을 거니까. 그러면 얘를 원주각으로 보라고 그랬어. 원이 이렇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생겼어, 원이. 그 다음에 아이고, 왜 원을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그려야지. 여기를 기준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얘 호를 기준으로 해서 잡은 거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을 기준으로 이렇게 잡게. 됐니? 자, 그러면 지금 구해야 하는 부분이 어디야? 15도하고 30도 사이지. 얘는 실질적으로 얘는 원이 필요한 게 아니라 다 없어졌어. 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원래? 되돌리는 거 없나? 됐다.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구하란 거는 15도와 30도 사이에 해당하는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어. 어디 부분을 얘기하냐면 여기. 여기가 바로 뭐다? 1등석이다. 이 말의 뜻이 이거야. 됐어? 그러면 <clears throat> 얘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1번 검정색에 해당하는 이렇게 생긴 검정색에 해당하는 일단 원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첫 번째, 원주각이 15도에 해당하는, 다시 말하면은 가장 큰 원, 큰 원을 검정색 원을 갖다가 내가 S1이라고 할 거야. 파랑색 둘레로 되어진 원의 넓이를 S2라고 할 거야. 자, S1의 넓이를 먼저 구할 거야. 자, 여기가 30도지. 여기는 삼각형을 갖다가 생각을 할 거니까, 30도에 해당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갖다가 따로 구할 거야. 그럼 330도가 되지, 여기가.
330도에 해당하는 원의 넓이를 구할 거야. 부채꼴의 넓이. 그러면 원의 넓이 원래 어떻게 해? 2분의 1 R제곱, R제곱 세타. 330도. 어떻게 해? 세타는 라디안으로 표현을 해야 돼. 알겠니? 알겠어? 더하기 여기 30도에 해당한 삼각형 <coughs> 넓이. <coughs> 지금 얘를 갖다가 R로 놓은 거야. 삼각형 넓이 얼마야? 바로 안 나오네. 응? 삼각형 넓이. 자, S2 이번에는. 자, S2 파란색이 원의 넓이야. 자, 여기 정삼각형이라고 그랬지. 그럼 얘 길이도 6이 되겠지, 반지름이. 그러면 원의 넓이 6 제곱 곱하기 60도니까 이만큼 몇 도가 돼? 300도가 되겠지. 그러면 300 곱하기 180분의 파이, 3분의 5파이 이렇게 나오겠지? 곱하기 정삼각형의 넓이. 됐어? 이제 계산 들어간다. 자, 여기에 반지름의 길이 모른다고 그랬잖아. 그지? 반지름의 길이를 모르는데 15도에 해당하는 반지름의 길이를 해야 되는데 이 아래 값을 먼저 구했어야지. 그럼 이 아래 값은 뭘로 구할 수 있어? 여기 6이지? 30도지? 그지? 뭘로 구할 수 있어? 공부 안 했네. 코사인 법칙. 6의 제곱은 r제곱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2r 곱하기 r 곱하기 코사인 30도. 코사인 30도 얼마야?
그러면 36에 2r제곱 마이너스 루트 3 r제곱. 그러면 r제곱 값 어떻게 나와? 2 마이너스 루트 3 r제곱은 36, r제곱은 2 마이너스 루트 3 36. 유리화 4, 3, 1이니까 36, 2 플러스 루트 3. 됐어? 그럼 얘를 여기 다 제곱으로 나오니까 바로 대입하면 되겠지. 2분의 1 곱하기 36, 2 플러스 루트 3 곱하기 6분의 파이. 얘도 2분의 1 곱하기 36, 2 플러스 루트 3, 사인 30도 얼마? 자, 그 다음에 파란색도 이제 일단 얘 정리해주면 6 되지? 이렇게 되지? 그러면 3, 2 플러스 루트 3 파이 플러스 9, 2 플러스 루트 3. 일단 이렇게 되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11이 빠졌구나. 그 다음에 파랑색 계산하면 사인 60도 얼마야? 간단하게 나오지? 이렇게. 자, 둘이 뭐 해줘야 돼, 이제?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S1에서 S2를 빼줘야 되겠지? 그러면 S1이 빼기 하면 9루트 3은 없어지지? 그러면 18 하나 나오고 얘 30이니까 66 플러스 3 루트 3 파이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뭐 3으로 해주면 12 플러스 루트 3 30파이니까 그지?
12. 자, 파이 빼주면은 얼마 돼? 얘 66이니까 빼주면 얼마야? 36 플러스 33 루트 3 파이 플러스 18 3으로 묶어주면 됐어? 자, 유제 11-26. 문제 먼저 잘 보고. 자, OP의 거리가 얼마래?
50m.
OA는 100이고 얘도 100이지.
100m.
여기에서 PA하고 PB는 같지만 부채꼴이 되는 부분이 어디인 것 같아?
B, P.
그렇지. APB가 부채꼴이야. 여기가 부채꼴이야. AOB가 아니야. 그지? 그래서 여기를 반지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구하라는 거는 50하고 여기 반지름하고 더한 거를 구하라고 돼 있지. 최대거리, 이르는 최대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P'라고 잡을게. 이거를 해야 돼. 자, 그러면 얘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뭐부터 구해야 되냐면 1번 삼각형 POB를 먼저 봐. 이 삼각형. 왜? 여기 50이고 R 구할 수 있지. 여기가 90도라고 했으니까 여기 몇 도가 돼? 이만큼만.
45.
45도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R제곱은 코사인 법칙 이용해가지고 50의 제곱, 100의 제곱, 2 곱하기 50 곱하기 100, 코사인 45도. 됐지? 자, 코사인 45도 얼마야? 빨리빨리 나오자. 응? 자, 그러면 얘는 얼마? 2500 만, 얘는 약분하니까 얼마? 이렇게 생기겠지? 자, 그럼 12,500 마이너스 5,000 루트 2가 됐어. R제곱이. 자, 그러면 구하라는 게 되겠네. 7,000. 어?
그지? 그러면은 R은 되네. 그러면 얘는 지금 문제에 2.2가 주어졌어. 그러면 이렇게 생기지. 얘 값이 얼마래? 1.5야. 55는 되겠지. 그러면 얘가 7.5가 되는 거고 7.5에다가 계산해주면
75.
아, 왜 계산이 자꾸